안녕하세요. 윤상철 회계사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업로드 하는데요. 이번 클립에서는 여러분들과 우리 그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할 때 빠르게 좀 정보를 GPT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주기적으로 우리가 장 개시 전에 그때까지 일어난 여러 가지 그 뉴스나 이런 시황의 변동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컨텐츠도 한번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눈에 보이시는 지금 그 시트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매일매일 그 평일에 미국 주식 장이 열릴 때, 아, 오늘은 어떤 종목을 좀 살까 이런 걸 고민을 좀 많이 하시잖아요. 생각보다 우리가 국내 주식과 달리 미국 주식에 알고 있는 ticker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이제 투자를 하면서 뭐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많은 기회를 좀 놓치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번 클립에서는요, 제가 두 가지 섹션으로 좀 나누어서 어떻게 정보를 빠르게 GPT로 취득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뉴스예요. 뉴스. 우리가 장 개시 전에 오늘 지금까지 일어났던 여러 가지 경제적인 뉴스, 여러 가지 정치적인 뉴스 이런 것들이 종목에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고, 그걸 다 긁어와서 GPT가 정리해서 우리가 투자 목적으로 뉴스에서 정보를 취득한다라고 할 때 지금 오늘 어떤 종목에 어떤 섹터에 좀 관심을 기울이면 좋을지를 한번 추천을 받아보려고 첫 번째 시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이게 이제 하나의 버튼이 트리거거든요. 이걸 누르면 이제 스크립트 진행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이걸 클릭한 순간 최근에 이제 오늘 지금까지 나왔던 오늘 중에 중요한 뉴스를 GPT가 쭉 긁어오고요. 그거를 다 읽고 이제 파악을 합니다. 지금 이제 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그런 거를. 그래서 GPT가 여기 보이는 시트에다가요. 뉴스를 요약도 해주고 그거에 따라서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에 관심을 기울이면 좋습니다 라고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오른쪽에는 이 GPT가 얘기한 몇 가지 섹터나 ticker에 대해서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ticker를 면밀하게 딱 찾고 그 ticker에 대한 최근의 주가를, 뭐 1년 정도의 주가를 오른쪽에 보여주는 걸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지금 사실 위에는 이제 스크립트가 진행되는 모습이 뜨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화면을 잘라 보이진 않거든요. 여기 빨간색 보이는 요걸 누르는 순간 이제 GPT가 돌면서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업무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 뭐 뜰 때까지 기다려도 좋은데 요거 배경 설명을 살짝 하자면요. 최근에 몇몇 그 대기업이랑 그 증권사에서요, 요 GPT를 가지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을 뭔가 좀 아이디어나 아니면 프로덕트을 같이 만들자 이런 제안을 좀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GPT를 가지고 투자 목적으로 사용했던 거 자동 매매 있잖아요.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연락을 주신 건데, 실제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실무에 사용할 수 있을 그 프로덕트 이제 만들고 있잖아요. 이제 그거는 보시고 이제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한 대기업 회계팀이랑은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몇몇 회사, 그 자회사들 있잖아요. 포트폴리오 회사들의 주기적인 평가를 하는 걸 GPT로 자동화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같이 이제 프로덕트에 대한 기획을 좀 하고 있고, 증권사에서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네, 지금 뭐가 떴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프로덕트을 간단한 시트를 실제로 투자에 이용을 하거나 고객과의 상담에 이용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 이걸 같이 이제 얘기하고 교육을 좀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GPT 시황 정리라고 해서 여기 이제 그 뭔가 프롬프트가 여기 써져 있고요. 여기 따로 보여드리진 않고 있지만 프롬프트를 적고 GPT에게 날리면 여기 왼쪽에 이제 보이시는 뉴스 같은 거 보이시나요? 3에서 5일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갑자기 자, 3에서 5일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핵심 섹터와 대표 ticker가 어떤 게 있는지 추천해 준다는 얘기예요. 최근에 이제 뉴스가 어떤 게 있었는지를 가지고 하는 건데, 추천 ticker에 이제 요거 ORC가 뭔지 아시나요? 이거 오라클이죠? AMD랑 이제 브로드컴인데, 최근에 이제 오라클의 실적 guidance가 서프라이즈 된 직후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그래서 오른 직후에 이제 아직 그 수급이 완전히 소화되기 전이라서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리고 이제 밑에 바로 보시면 6월 13일 날 현지에서 AMD가 어떤 행사를 했는데 이 뭐 두 차례 이벤트가 뭐 그 여러 가지 주가를 부양했다 얘기를 하고 있죠. 브로드컴은 실적을 발표한 다음에 좀 약간 하락세가 있었지만 뭐 이 그 뭐죠? 여러분들 이거 옵션 만기나 그 콜 매수 잔량 이런 것들은 이제 약간 테크니컬한 얘기죠. 실제로 이제 콜이 쌓여 있으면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이제 좀 높아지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잔량이 역사적 고점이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그리고 이제 뭐 그 사업적으로도 공급 부족 이슈가 같이 나오니까 이런 걸로 이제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 얘기를 한 거죠. 사실 요 배경 설명 살짝 더 하자면, 지금 뉴스를 긁어와서 이제 여기에 오늘이 14일인데 12일, 13일 현재 있었던 뉴스를 가지고 오면서 추천을 하고 있죠. 저는 얘한테 단기 트레이딩으로서 한 3에서 5일 정도 들고 있다가 팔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이제 추천받고자 그렇게 프롬프트를 썼어요. 그래서 뉴스를 주면서 GPT한테 이런 프롬프트를 같이 주면서 종목과 섹터를 추천해 달라고 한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인공지능 인프라 쪽 섹터를 좀 지정하면서 ticker를 좀 얘기를 해줬고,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지정학 리스크. 여러분들 사실 오늘 이걸 찍고 있는 6월 14일 오전에는 사실 어제 저녁부터 전쟁 이슈가 있었어요. 이제 뭐, 그 뭐죠? 이스라엘이 이란을 이제 이란에 여러 가지 미사일을 쏘고 하면서 실제 이제 전쟁이 발발했죠. 이게 전쟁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분쟁, 지역적인 분쟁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뭐 유가주가 좀 많이 오르고 전반적으로 좀 떨어지고 이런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전에 이거 GPT를 돌리면서는 그 뉴스들을 가져오면서 이 지정학 리스크로 인한 투자 기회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란의 군사 충돌 뉴스 얘기하면서 유가가 장중 7% 올랐다. 그리고 과거에 그 세 건의 이 사례를 얘기하면서 이를 대입하면 첫 한 주 동안은 요 메이저 오일 기업들이 초과 수익을 낼 가능성이 있다. 이게 과거 뉴스나 이런 것도 같이 가져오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도매 물가가 이제 상승하면서 저 마진이 상승할 수 있는 정유주를 좀 추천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하루 전 발표된 중동의 신규 시추발주 소식이 있으면서 어떤 처음 보는 업종이 처음 보는 이 그 ticker인데 어떤 ticker를 이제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좀 이따가 요 처음 보는 ticker를 우리가 어떻게 뉴스를 찾아보고 사업 보고서를 GPT로 간단하게 볼 수 있을지도 소개를 바로 해드릴 거거든요. 자, 어쨌든 돌아와서 요 지정학 리스크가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정말 컸어요. 지금 현재도. 근데 요걸 가지고 요런 섹터에 투자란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으로는 방산, 우주. 미 해군이 중동에 유도미사일 구축함 두 척을 추가 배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네요. 그래서 사실 약간 여러 가지 이제 지정학적인 위기가 생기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 이후에 두 개의 종목에 대해서 이 LMT랑 록히드 마틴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이제 추천했죠. 이제 과거에도 그런 패턴이 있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 섹터를 좀 보시면 고가 소비재나 항공, 이건 역방향 베팅이라고 써있죠. 이게 팔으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숏할 ticker로서 룰루레몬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데, 안 그래도 룰루레몬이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좋지 않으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보고 야, 이 고가의 소비재는 당분간 이 경기가 좋지 않으니 실적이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인식들이 퍼지면서 요 고가 소비재는 전반적으로 좀 하락을 했던 그 며칠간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섹터에서 고가나 소비재, 고가 소비재 항공주는 이제 좀 팔아라 <laughs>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유가가 이제 최근에 급등하면서 항공사가 마진 줄 거 아니에요. 이게 항공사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죠? 그 사람을 운송하면서 혹은 화물을 운송하면서 그 운송 대가를 받지만 이 운송 대가는 어느 정도 좀 단기에는 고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단기에 이제 그 유가는 이렇게 급등락을 하니 당장 기름을 채워 넣을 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비용 처리가 비용이 많이 잡히겠죠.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여기 그 어제 뉴스였는데, 안 그래도 인도였나요? 인도네시아였나요? 비행기가 좀 이제 추락을 했죠. 이제 제가 그 뉴스를 다 보지는 못했는데 어떻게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안전 이슈와 겹치면 보통 사람들이 당장 항공을 타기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예, 이럴 때 이제 주요 항공주 중에서 델타 항공이 유가 이런 쪽에 민감도가 높다, 변동성이 크다. 근데 이런 거는 혹시 들고 있다면 빨리 파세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그 최근에 있었던 뉴스를 좀 종합하면서 얘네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건 GPT가 다 쓴 겁니다. 아까 요 트리거를 누르면서 뉴스를 긁어와서 본다고 했죠. 그 밑에는 이제 위에서 나온 내용을 요약하면서 살 거, 팔 거, 그 포트폴리오에 대한 비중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이 비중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하고 있지 않은데 나중에는 한번 요 프롬프트에다가 요 비중까지 이렇게 추천한 이유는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요 클립에서는 요거까지만 보고, 뭐 체크 포인트가 있네요. 뭐 14일 금요일 옵션 만기로 그 변동성이 크다. 실제로 지금은 14일 토요일인데 이 새벽에 좀 종목에 대한 변동이 좀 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제 네, 여러 이벤트들이 있다라는 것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과 GPT를 가지고 바로 지금까지 있었던 중요한 뉴스를 긁어와서 단기로 투자한다라고 할 때 어떤 종목이나 ticker에 하면 좋습니다 라는 추천을 받은 내용이고요. 오른쪽에는 그 주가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아까 여기에서 GPT가 얘기한 것 중에 오라클, 뭐 AMD, 브로드컴 이런 거 있었잖아요. 오라클, AMD, 브로드컴 얘들의 주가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건 어떤 취지를 만들었냐, 오늘 내가 장 개시 전에 어떤 그 섹터나 종목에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정보를 취득하기 위한 목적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본 시트예요. 그래서 항상 그냥 내가 투자하려고 할 때 그 직전에 이걸 누르고 시황 확인하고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자, 이번 클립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클립에서는 이제 다른 시트에서요. 우리가 진짜로 투자를 하려고 할 때 적어도 이 종목이 어떤 사업 내용을 영위하고 있고 이런 걸 좀 봐야 되잖아요. 그거를 빠르게 GPT로 에드가에 들어가서 Add가 우리가 직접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그 회사의 10K 사업 보고서를 GPT로 바로 긁어와서 사업 내용이나 이제 valuation 지표를 빠르게 확인하고 투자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클립에서는 여기까지 할게요.